안녕하세요. 오후한때입니다. 오늘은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욕망과 처세에 관한 지혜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끝없는 욕망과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매일 흔들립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고통을 줄이고 내면의 평온을 얻을 수 있는지를 매우 명확하게 말해주지요. 그의 철학은 냉소적이면서도 놀랄 만큼 실용적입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라. 그리고 거기서 자유로워져라. 그 말은 세상을 긍정하라는 뜻이 아니라 세상에 너무 기대지 말라는 조용한 경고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욕망과 처세의 지혜, 그 핵심 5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욕망은 고통의 뿌리다. 욕망에서 벗어난다는 건 욕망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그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의 상태를 뜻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끊임없이 고통받는 이유를 의지라 불렀습니다. 그 의지는 생존을 넘어 지배하려는 본능, 더 가지려는 본능, 사라지지 않는 갈망의 근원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말합니다. 의지를 조용히 만들지 않으면 삶은 끝없는 고통의 반복이다. 결국 삶의 지혜란 의지를 부정하는 데 있지 않고 그 의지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욕망을 억누르면 터지지만 바라보면 사라집니다. 욕망은 억지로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내면의 평정에서 녹아내립니다. 그 평정은 명상 속 침묵에 있고 자연 속 고요함에 있고 고독 속 성찰에 있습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혼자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즐기라고 말합니다. 고요함은 정신이 쉬는 공간이다. 고요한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내면의 소음을 줄이고 타인의 욕망에서 벗어나 자기 삶의 중심으로 천천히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남보다 더 가지려는 욕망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평온한 나를 만드는 삶. 그런 삶은 외부 자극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더 큰 것, 더 빠른 것에 목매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충분함을 느끼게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원하지 않을 자유에서 온다. 무언가를 끊임없이 채우려는 삶이 아니라 비워내고 멈출 줄 아는 삶. 그 안에서 우리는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고 그로부터 천천히 걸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고통을 이기는 처세이며 삶의 태도입니다. 둘째, 타인의 시선을 벗어나라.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자존의 시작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정한 고귀함은 자기 자신 앞에서 떳떳한 것이다. 남들의 시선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게 두지 마세요. 세상의 평가 기준은 늘 변하고 그 기준에 맞추는 삶은 결코 끝이 없습니다. 어제는 외모였고 오늘은 재산이며 내일은 또 다른 것이 될 테니까요. 그는 경고합니다.
타인의 존경을 갈망하는 자는 결국 그들에게 자신을 팔게 된다. 인정은 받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통해 저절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신경 쓰기 시작하면 삶의 주도권은 조용히 밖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침묵의 존엄을 가장 높은 삶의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남들이 몰라도 좋다. 알려지지 않아도 좋다. 나는 내가 걷는 길에 의미가 있음을 안다. 이러한 사람만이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삶에는 의외로 평온이 깃듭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면이 충만한 사람은 세상의 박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당신의 하루가 조용할지라도 그 안에 당신만의 기준과 당신만의 의미가 있다면 그 하루는 충분히 존엄한 하루입니다. 외부의 평가 대신 내면의 소리를 따르세요. 누가 보지 않더라도 올곧은 태도 그 자체로 삶은 깊어지고 고요한 힘을 갖게 됩니다. 셋째, 처세란 침묵과 거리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회복하는 시간이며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종종 함께 있음만을 관계의 척도로 삼지만 진짜 단단한 관계는 서로에게 침묵의 여백을 허락할 줄 아는 사람 사이에서 피어납니다. 쇼펜하우어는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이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설명해야 하고 이해받으려 애써야 하는 관계는 결국 피로를 남깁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군중 속에 있어야 안도감을 느끼지만 그 순간에도 진정한 외로움은 지속된다. 그 말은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어도 마음이 고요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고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혼자 있는 고요함 속에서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삶의 가장 높은 태도로 여겼습니다. 진짜 삶은 남들이 주는 자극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사유의 깊이에서 시작된다고 믿었지요. 타인의 기준에 맞추려 하지 않고 스스로를 충분히 이해하고 스스로를 충분히 위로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비로소 인간관계 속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세상은 떠들썩하지만 지혜는 고요함 속에 있다. 우리도 삶의 복잡함 속에서 잠시 멈추어 스스로를 살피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고 어떤 역할도 수행하지 않으며 그저 나라는 존재만으로 존재할 수 있는 그 시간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살아가는 단단한 고독을 배우게 됩니다. 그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진정한 자기애에서 비롯된 자유입니다. 넷째, 삶은 고통이다. 그러니 받아들여라. 고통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생은 고통을 피하는 싸움이며 그나마 얻을 수 있는 최선은 고통의 경감이다. 이 말은 삶에서 완벽한 행복을 기대하는 것이 오히려 불행의 씨앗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라고 생각하곤 하지만 그 질문 자체가 삶에 대한 오해일 수 있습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어렵고 형태만 다를 뿐 모두 각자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왜 고통이 오는가를 묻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어떻게 견디고 의미화할 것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을 감내하는 법 중 하나로 관조적 거리두기를 말합니다. 즉, 자신의 고통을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죠. 그는 예술이나 철학이 이런 거리를 가능케 한다고 보았습니다. 예술은 우리의 고통을 형태로 옮겨 거리감을 만들어주고 철학은 그 고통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설명해줍니다. 결국 삶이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동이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 진동에 휘둘리지 않고 그 자체를 바라보는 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그 의식은 당장 고통을 없애주진 않지만 우리를 고통의 바깥으로 한 걸음 데려다 줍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듯 지혜로운 이는 고통을 감수하되 그 고통에 함몰되진 않는다. 고통이 온다는 사실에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그것은 삶의 일부입니다. 대신 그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의미로 끌어안을 것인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야말로 삶의 품격을 결정짓는 철학이 됩니다. 다섯째, 내면이 단단한 사람이 진짜 강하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불행이 닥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불행이 자신의 모든 것을 뒤흔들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외부의 조건보다 내부의 성숙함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운명은 바람과 같고 지성은 닻과 같다. 바람은 늘 흔들리지만 닻이 깊이 박혀 있으면 배는 멀리 떠내려가지 않지요. 마찬가지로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세상의 바람에 휘청일 수는 있어도 자기 삶의 방향을 쉽게 잃지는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침묵을 견디고 고독을 감당하며 그 속에서 자신을 단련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혼자 있는 시간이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타인의 인정 없이도 자신을 존중할 수 있고 소음 속이 아닌 침묵 속에서 자신을 들을 줄 아는 사람, 그런 이에게 삶은 더 깊고 더 평화로워집니다. 내면의 근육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작은 결심, 조용한 단념, 감정의 조절, 깊은 성찰, 그 모든 시간들이 조금씩 쌓여서 마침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보여지는 나보다 보이지 않는 나를 더 정성스럽게 돌보아야 합니다. 남들의 박수보다 내 마음의 박수를 들을 수 있어야 하고 겉모습의 평온보다 속마음의 평온이 더 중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삶의 태도이며 진짜로 성숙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 울림은 크지 않아도 좋습니다. 마치 깊은 밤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처럼 조용히 스며드는 생각 하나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한마디로 버텨낸 하루가 있었고 누군가의 시선 하나로 무너지지 않았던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삶이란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아주 작고 사적인 통찰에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을 바꾸는 건 외부의 혁명이 아니라 내면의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그 태도는 소리 높이지 않으며 누구에게 보여지지도 않습니다. 다만 매일의 선택과 매일의 침묵 속에서 자신을 단단히 세우는 결심의 반복입니다. 오늘도 욕망이 일고 비교에 흔들리고 관계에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도 나답게 살고자 하는 조용한 고집 하나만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는 대신 오늘 하루 나의 시선을 한 번만 바꾸어 보세요. 바라보는 각도가 달라지면 보이는 세상도 분명 달라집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어제보다 조금 덜 조급했고 덜 집착했으며 덜 비교되었다면 그건 이미 충분히 잘 살아낸 하루입니다. 조용히 단단하게, 그것이야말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진짜 강한 삶입니다.